짠! 안녕! <laughs> 아, 순식간에 헤어랑 메이크업을 받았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돌 때도 받긴 했는데 확실히 좀 뭔가 터치감이나 그런 퀄리티의 차이가 엄청 크네요. 여기 되게 예뻐요. 여기 압구정 이쪽에 있는 고원이라는 데인데 오며 가면서 많이 봤거든요. 어떤 미국의 막 2층 목조주택 같은 데서 받는 느낌이었어. 오, 아주 예쁩니다. 선생님이 이쪽에 머리가 제가 높은 편이라 그랬어요. 여기가 높다는 건 그 외계인처럼 머리가 높다는 건가? <laughs> 자, 그럼 이제 얼른 저는 촬영하러 가볼게요. 아, 오랜만에 하니까 아주 이상하구만. 부끄럽고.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말씀하시면은 select을 해둘게요.
네. 아, 네.
지금 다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웃는 거 위주로 하고 이제는 차분하게 찍고 시크하게 찍고 그렇게 한번.
네, 일단 select 해보고
각이라서 옆에 분들 안 나오게 이쪽만 나오게 거죠?
뒤로 가 있을까요?
아, 네, 가봅니다. 네, 찍어주십시오. 넘겨주십시오. 됐다. 그쵸?
요거 진짜 잘 나왔어.
시꺼멓게 위아래로 입었습니다. 사실 원래 이렇게 그냥 끈나시만 입고 이렇게 슬립 원피스 요것만 입고 이렇게 찍고 싶었는데 지금 그런 몸이 아니라서 급하게 남방을 큰 거를 샀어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지금을 좀 기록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laughs> 거의 맥시멈 몸무게를 찍은 상태고, 뭐 그거랑 또 별개로 지금 뭐 이것저것 시작하는 일도 너무 많고 해서 그냥 지금 제 이 상태를 기록하면 어떨까 해서, 보통 이제 프로필 사진 같은 거 가장 예쁘고 그럴 때 찍잖아요. 뭐 다이어트를 빡 해서 찍는다거나. 근데 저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 그냥 지금 현재 상황을 한번 기록을 해놓고 싶었어요. 제 인생에 나중에 10년 단위로 되돌아봤을 때 짚고 넘어갈 만한 딱 타임점, 그 타임점이 지금인 것 같아서 한번 기록에 남겨보고 싶었습니다. 당장 급한 거 이제 육아나 이런 것도 이제 애기 돌 지났으면서 저도 좀 한숨 놨고 새로 시작하는 일도 많고 제 몸도 새로 시작해야 되고 하니까 뭐 before 사진이라고 거의 볼 수 있죠. 아, 그래서 이거를 그냥 끈 원피스만 입고 찍을까 하는데, 근데 또 그러면 너무 이미지가 제 이미지랑은 잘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빛 컨셉이라서 요렇게 된 것 같아요. 헉, 대박이다. 저는 그 유튜브 하면서 영상 이제 조금씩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나 조명이나 이런 것도 조금씩 조금씩 찾아보고 사고, 그래서 이런 거 보면 너무 부러워요. 와, 여기가 내 작업실이면 얼마나 좋을까? 너무 좋아. 이렇게 막 사방 확 층고 다 트여 있고 넓고 막 조명 막 아무데나 막 더럭더럭더럭 다 끌고 다닐 수 있고.
오케이, 클릭.
자, 손도 이제 가다 보세요. 머리 그냥 가면 돼요. 아니, 머리 좀 머리 묶어서. 나이스, 오케이. 이쪽으로 그렇지. 말을 보면 그렇지. 오케이. 이거.
저 오늘 촬영 다 하고, 아, 역시 너무 힘듭니다. 저는 이런 거 못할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짐 빠져. 지금 목소리 좀 갈라졌어요. 이제 그거 다 하고 홍대로 왔어요. 아, 합정역 근처. 오늘 저녁에 또 미팅이 있어서 밥 먹으면서 미팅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나오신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laughs> 이러고 다녀요.
아, 찍고 계시는군요.
이러고 다녀요. <laughs> 이거 물떡이다.
네, 이렇게 먹어요. 네. 아, 진짜 안 먹어요? 네. 제가 너무 부담스럽게 서 있죠?
야, 여기는 맛있는 꼬치들이 많다. 이건 진짜 맛있어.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온라인에서만 얘기하다가 첫 대면 미팅 아니다. 그때 한번 스벅 왔었죠.
네. 네.
두 번째. 저는 이제 힘드니까. 아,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은 것 중에서 지금 엽떡 닭도리탕 이겼습니다.
시연님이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동사리 두 번 시켰고 떡살이 너무 맛있고 한 이 정도 가볍게 먹고요. 아, 뭐 이제 편집을 하려면 <laughs> 이 정도 정신력은 있어야 합니다.
아, 무섭다. 아.
<laughs> 이러고 나 때는 말이야. 이러고 들어가서 또 일을 했어.
지금도 그러시죠?
<laughs> 그럼 계속 그렇게 사는 거야. 또 한잔 하시죠. 천천히 드십시오.
저희는 컨텐츠에 관련된 이야기를 아주 많이 했고요. 저희가 사실, 이분이 그분입니다. <laughs> 비운의 비공개 영상의 편집자. 올린 지 24시간이 안 돼서 비공개를 했어야만 했던 그 영상을 편집하신 분인데, 제가 그때 이제 뭐 이게 일련의 그런 일들로 뭐 커뮤니티 글도 올리고 이렇게 여차여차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그분이랑 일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서로 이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우리가 조금 너무 내가 너무 섣불렀다. 아직 뭐 딱 정해진 건 아닌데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희가 같이 일을 좀 잘 할 수 있을까. 서로 좀 그런 얘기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요거까지만 먹고 일 얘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came over to your house, I dreamt that I was bleeding out, and I woke with you in the side of my mouth and questions of the why and how again.
저 이제 편집자님이랑 닭볶음탕을 맛있게 먹고 집에 가야 되는데 마침 백 차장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laughs> 차장님! 밖에서 담배 피고 있는 백 차장님을 만났습니다. 차장님 오래 기다리셨어요? 저희 아까 전화 가지고 이제 먹다가 뭐 바로 왔잖아요. 다 남기고.
그러니까.
먹지도 않았어요, 저. 근데 역시 눈썰미가 너무 좋으세요. 오늘 화장 되게 잘 됐다고 프로필 찍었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날에 제가 화장한 게 아까워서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상하게 이런 날에 연락이 많이 와요. 이렇게 요거만.
그 중에 한 명이 나야.
네, 맞아요. <laughs>
전화를 안 받아갖고 또 까였나.
아니에요. 저 그때 또 신나게 닭볶음탕 먹고 있었어요. <laughs> 자, 반갑습니다. <laughs>
우린 종은 스쿠프를 타야지.
스쿠프는 뭐예요?
아, 그 현대자동차에서 만든 스포츠카야.
처음 나오고 투스카니.
그러니까 엘란? 아, 엘란 있었지 중간에. 엘란 있었어.
아니야.
엘란.
영국 로터스카에서 그 사람 갖고 들어온 거고, 기아에서
그치. 그냥 수입한 거지.
진짜요?
병행 수입 뭐 이런 거고.
그럼 그게 있어요?
다 그런 거고.
엘란트라 현대 만든 거고, 만든 거야, 만든 거고.
옛날에 현대에서 만든 거고.
와.
오렌지는 무조건 타야 돼, 그거.
아마 정확하진 않은데 엘란은 아마 기아에서 한 거.
맞아, 기아.
기아가 몇 개 그런 게 있었어 예전에. 뭐 그 세이블 뭐 그런 거를 제휴해갖고
포드
도대체 이런 걸 왜 아시는 거예요?
그냥 주위가 산만한 사람들이 여러 가지 관심을 갖는 것뿐이야. 이것저것 그냥 그것뿐이야.
아, 진짜.
괜히 이거 이 신발이 뭐지 하고 찾아보고 그냥 이런 거야. 근데 그때는 찾아보는 게 뭐 인터넷 있고 이런 게 아니니까 발품을 좀 팔아야 되는 상황인 거 뿐인 거지.
그거 옛날에는 어떻게 찾아봐요, 그걸? 와.
90년대 초반에 백화점 매출 1위가 뉴파.
아, 진짜요?
육화, 육화.
오. 근현대사. 여기 신길동 매운 짬뽕에서 저는 차돌 짬뽕 시켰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 매운 국물이라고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먹다가 먹을만 하면 매운 국물 해서 먹으라고 하셨어요. 저 어제 오랜만에 과음해가지고 상태가 안 좋습니다. 여기에 넣어서 못 먹겠어요. 너무 매워. 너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해볼까 말까. 아, 이거는 이렇게 토닉워터에 해먹기 진짜 아까운 술인데 목이 좀 말라서 한 잔만 하이볼로 해먹을게요.
아, 시원해. 역시 너무 맛있어. 그런데 이번엔 사실 다른 문제가 있어요. 집에 오니까 루파파 오른쪽 인대, 어깨, 힘줄이 지금 끊어져서 내일 MRI 찍으러 가야 됩니다. 오른손으로 류형이도 많이 안고 운동도 이제 무게 치면서 하고 이러다 보니까 무리가 갔나 봐요. 아이고, 진짜 우리가 이게 번갈아 가면서 막 아프네. 저희만 이렇게 몸이 갈리는 거 아니죠? 진짜 건강이 최고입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정신력 그 위에 체력이 있어요. 체력이 돼야 정신이 버텨집니다.
I fall in love too easily. I fall in love too fast. I fall in love too terribly hard. For love to ever last. My heart should be worth good. 'Cause I've been fooled in the past. But still I fall in love so easily. I fall in love too fast.
짠! 오늘 아침은 호호, 요거 먹을 겁니다. 지금 멘붕입니다. 외장 하드가 없어졌어요. 제가 옛날에 랜섬웨어를 한번 겪은 이후로 컴퓨터에 있는 디스크는 안 쓰고 외장 하드에다가 싹 다 넣어서 쓰거든요. 그게 없어졌어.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야? 하드를 가지고 다니니까 어디에다가 두고 온 건 아닌가.
갑자기 그 생각이 들면서 소름이 막 쫙쫙 끼치면서. <laughs> 요거는 페레가모에서 제가 어제 또 신시아를 갔단 말이죠. 미쳤어. 유광 색깔 봐. 반짝반짝해. 이거 광 보이시나요? 이 영롱함? 세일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마침 시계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평소에 원래 쓰던 거는 물어보던 분들이 꽤 계셨는데 저는 까르띠에 탱소를 시계 낄 일 있으면 그거를 좀 메인으로 많이 끼고, 오, 안에도 귀엽습니다. 페레가모 문페이즈입니다. 사실 정확한 성능이랑 기능은 잘 몰라요. 달에 어쩌고인데 phase, 단계, 그러니까 달의 어떤 단계를 <laughs> 이렇게 표시를 했다고 하는데 현대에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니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이게 있음으로 인해서 가격이 조금 더 뜁니다. 모든 브랜드가. 짠! 짜잔! 이거 너무 예쁘죠? 어머나. 어머, 이거 너무 예뻐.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일단 문페이즈 시계를 50만 원에 득했다는 건 돈을 번 겁니다. 이건 돈을 쓴 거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건. 그리고 화장도 요즘 저 파데프리거든요. 얼굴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같은 거 안 올리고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그 위에 눈썹이나 눈 화장 같은 거 그런 거 좀 가볍게 하는 편인데, 좀 이렇게 이런 거 좀 해놓으니까 약간 좀 되게 드레스업한 느낌이 나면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레이어드 하려고 팔찌 집에 있는 거 요거 얇은 거 꼈는데, 또 팔찌 욕심이 나네. 저 지금 외장하드 날려서 미쳐버릴 것 같아. 어떡하면 좋아? 그거 빨리 찾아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찾냔 말이야. 저 그거 빨리 찾고 저 지금 미팅 가봐야 되거든요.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회의 끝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차를 원래 잘 갖고 다니지는 않는데 말이죠. 요즘은 제가 미팅하러 여기저기를 많이 다녀야 되니까 계속 갖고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동네에 있는 광명의 그 가게 이름이 오리마을이었었나? 그랬었거든요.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 가야지 가야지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지 해드려야지 한 게 한 2년이나 되는데 아직도. 근데 거기 너무 외진데 있어서 차 안 가지고 오고는 못 가요. 오늘도 회의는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정말. 그리고 요즘 좀 느끼는 게, 최근에 느낀 게, 엠디들이 어쨌든 <laughs> 제 자신이 너무 추리한 모습으로 가면은 안 되더라고요. 그거는 일반 좀 사무직이랑은 개념이 다른 것 같아요. 설명하는 본인 자체가 어느 정도 좀 스타일리시하고 트렌디한 느낌이 확실히 있어야 돼요. 마케팅 쪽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 회의하는 것도, 지금 회의 준비하는 것도 저는 지금 버거운 상태에서 <laughs> 여러모로 바쁩니다. 바빠요. 안에 내부는 약간 요런 느낌이고, 요런 이렇게 좀 이런 하우스 느낌입니다. 맛있겠다. 보글보글보글보글. 요 기름이 많이 튀어서 앞치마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요거 앞치마를 했습니다. 하필 이런 거 입을 때 흰색 옷을 입고 와서 아, 미친, 너무 맛있겠다. 몇 년 만이야. 자, 오리고기는 다 익었고요. 그리고 오늘 술은 백세주 먹을 거예요. 짠!
누구랑 짠했어요? 혼자?
카메라요. <laughs>
난 또 혼자 짠했나? 언니 카메라 대고 짠한다. 아유, 너무 재밌다.
잘 차려놓으셨어. 아유.
먼저 하나하나 준비하고 안주가 너무 맛있으니까 먼저 먹고 먹을게요. 원래 막 오리고기를 막 좋아하지는 않아요. 유일하게 먹는 오리고기집. 그래도 뭐 계곡도 다녀보고 뭐 맛집 로스도 통 로스고도 먹어보고 했는데 제일 맛있어요. 약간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쫙 채워지면서 기력이 쫙 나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은 복날 초복 중복 말고 이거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과학이거든요. 조상님들께서 챙기라고 만들어 놓은 날이에요. 양인들 명절을 챙길 게 아니라 이걸 챙겨야 된다 이거야. 짠! 아, 맛있다. 와, 진짜 맛있네. 이거 진짜 약주다, 약주. 이거 백세주인데 산사춘이랑 백세주 고민하다가 시켰거든요. 왜 산사춘이랑 고민하다가 이걸 시켰냐면 100세 시대이기 때문이죠. 인생은 80부터. <laughs> 제가 요즘 엄마한테 자주 하는 말. <laughs> 질감이 치킨보다는 러프합니다. 막 보들보들한 그런 고기는 아닌데 좀 강력해요. 강력하고, 그리고 약간 요 양념이 저희 옛날 초등학교, 저는 사실 2학년 때까지 국민학교였어요. 국민학교 겸 초등학교 앞에서 꼬치 같은 거 진짜 많이 사 먹었어요. 그런 양념 맛이랑 비슷해요. 그때 막 비둘기 괴담이었었는데 그 고기 비둘기 고기라고. 이 동네에 오리고기 가게가 많아요. 맛있네. 저는 여기를 가장 좋아합니다. 처음에 원래 한 마리 반 시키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그냥 한 마리만 시키라고. 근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모자란다고요. 오늘 두 발로 집에 못 갈 줄 알아라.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오, 너무 맛있는데? 오랜만에 와서 맛있는 것도 있는데, 근데 여기 원래 맛있어요. 음식이 보약이야. 제철 음식이 보약입니다. 우리가 제철이냐면 그게 아니라 말복에 말복 음식을 먹는 걸 제철 음식이라고 합니다. 막 혈류가 원활하게 도는 기분? 2, 3년 전에 왔을 때는 연애했을 때 여기로 왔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참 되게 맛있게 먹었었는데, 아, 그때랑 되게 달라진 게 많구나. 다 달라졌다. 같은 게 하나도 없다. 되게 달라진 느낌으로 오니까 제가 문득 그 말이 생각이 납니다. 그 인생도 자연처럼 녹익을 때 달리 보이는 것들이 많다고 제가 최근에 어디서 그 말을 봤어요. 굉장히 달라 보이네. 오, 나이를 먹고 경험을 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이제 나이를 좀 먹고 있구나 느껴요.
내 정신연령은 항상 고등학생에서 머물러 있는 상태로 30 몇 살 이렇게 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 멈춰져 있던 내 정신연령의 시계가 다시 틱톡 틱톡 흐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뭐 근 1년, 2년이 제 인생에 있어서 큰 변화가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어요. 뭐 그게 너무 고단하고 너무 힘들었고 나빴느냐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 그 정반대의 어떤 희열 같은 감정도 있었고, 그리고 뭔가 의문스러운 그런 감정들도 있었고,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변하지 않는 건 뭐냐? 이 맛집이다 이거예요. 이 맛이 3년 전이랑 똑같다 이거야.
좀 이렇게 할게요. 네, 꺼드릴게요.
볶음밥까지 아주 인정사정 없이 개패줬습니다. 아, 오리패줬습니다. 한 마리가 모자라요. 그러니까 어지간한 분들은 혼자서 오셔서 한 마리 시키면 혼자 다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두 명이서 오면 한 마리 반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마리는 모자랍니다. 모자라요. 딱 막잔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Yeah.